안녕하세요. 저는 17년차 대구에서 치과를 개업하고 있는 심미수복학 전공의 서재현이라고 합니다. 심미수복이란 말은 말 그대로 아름답게 수복, 회복한다. 치과에서 앞니나 앞니뿐만 아니라 어떤 치아 구강 내 상태든지 아름답게 한다는 것은 모두 심미수복의 카테고리 안에 들어갑니다. 예를 들면 치아가 부러졌을 때나 아니면 앞니가 가지런하지 않다거나 아니면 불의의 사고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부러지거나 갈아졌거나 균형이 안 맞는 치아를 이제 아름답게 해주는 거죠. 네. 신경치료를 한다거나 앞니가 다쳐서 신경이 죽어버린 경우는 치아 색깔이 옆에 치아랑 달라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갈색으로 변한다거나 좀 붉게 변한다거나 그런 경우에는 크라운 덮어 씌우거나 아니면 요즘 많이 관심을 가지고 있는 라미네이트, 그러니까 연예인들 치아들처럼 6개를 앞니 6개를 통째로 아름답게 회복해 주는 거죠. 이렇게 모양도 바로 잡아주고 색깔도 톤을 맞춰주고 그런 식으로 하는 게 수복입니다. 어떤 치아든지 아름답게 만들면 다 심미수복의 카테고리 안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치아 성형이라고 혼용을 많이 하시죠. 틀린 말은 아니라고 봅니다. 물론 심미라는 말은 치과에서 오래전부터 쓰이긴 했지만 이 사람들이, 대중들이 관심을 가지고 심미에 대해서 조금 더 생각하게 된 계기가 90년대 후반부터 2000년대 초반부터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나라에서는. 그때부터 이제 국민 소득도 많이 올라가고, 그리고 예전에는 어르신 세대는 그런 게 관심이 없지 않았습니까? 근데 그때 X세대 분들이나 그런 분들이 나이가 들고 이러면서 조금 그쪽으로 많이 관심을 가지시죠. 네. 이제 아이돌이라든가 그런 분들을 보면서 자란 분들이 이제 기준점을 그 연예인들의 하얀 치아에 맞춰지면서 심미에 대해서 관심이 또 좀 더 많아진 계기가 된 것 같습니다. 제가 2000년대 초반에 치과대학에 들어갔는데, 2000년대죠. 2000년이죠. 2000년에 들어갔는데 고민을 좀 했죠. 의사가 될 것인가 치과 의사가 될 것인가 고민했는데, 일단은 첫 번째로 영향을 많이 끼친 게 저희 이제 집안의 가풍이었고, 집안에 이제 치과 의사분도 계셨고 치과 관련 업을 하시는 분들도 있으시고 그래서 하게 됐고, 두 번째가 의대랑 치대랑 다른 점이 이 치료 자체가 조금 구분이 돼 있거든요. 제가 생각하기엔 그런 것 같아요. 의사는 무언가를 제거하는 일이다. 치과는 무언가를 해주는 일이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암을 제거한다, 종양을 제거한다, 몸에 나쁜 것을 뭐 떼낸다. 보통 의사들 분들의 직업 외과적인 부분은 뭔가를 제거하는 데 이제 중점이 맞춰져 있다면, 치과는 뭐를 해 넣는다, 없어진 거를 채워 넣는다는 차이가 있거든요. 그리고 이런 채워 넣는 데 있어서 형태를 생각 안 할 수가 없죠. 그래서 그 기능을 회복시키기 위해서는 형태를 잘 잡아야 되는데, 이 기능과 형태의 조화를 이루는 학문이 치과라고 생각하거든요. 이 치과라는 학문이 그래서 좀 재미있는 것 같습니다. 좀 다르고 다르기도 하고. 그 했을 당시만 잘 쓰는 게 아니라 해놓고도 10년, 20년을 오래 써야 되는 학문이기 때문에 참 신경 쓸 게 많은 것 같고, 어떻게 보면 치과 의사가 그런 데 대해서 스트레스도 많이 받는 것 같습니다. 치과 대학 같은 경우는 선택하는 건 없고요. 6년 동안 한 학교를 다니고 학교를 끝나서 대학원을 또 과를 가는 겁니다. 저는 대학원에서 심미수복학을 전공한 거고요. 주로 아무래도 충치가 많고요. 그리고 나이가 드신 분들일수록 치아가 없는 채로 오래 사셨다가 이제 임플란트를 하거나 틀니를 하거나 그런 분들도 많고, 젊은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심미치료를 많이 원하시는 경우가 많죠. 외모에 대한 관심이 예전보다 많이 올라갔고, 취업 면접, 그리고 뭐 상견례도 있어. 그리고 결혼식인데 사진 찍어야 되니까 빨리 좀 해주세요, 이런 분들도 있고요. 그렇죠. 꼭 시간이 임박해서 오시더라고요, 그런 분들은. 또 치아마다 미백이 잘 되는 치아도 있고 좀 더 적게 되는 치아도 있고, 시간과 그리고 사람마다 개개인 차가 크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조율하는 게 좀 어렵죠. 치과에서도 뭐 수면 치료를 한다거나 마취기를 무통 마취기를 한다거나, 그 공포감이 심한 분들을 위한 치료 옵션은 예전보다 많이 늘어났죠. 건강한 잇몸은 밝은 핑크색인데 조금 잇몸 색깔이 붉다거나 검붉다거나 치아 주위를 둘러싼 조직이 충혈이 된 경우죠. 충혈이 되면 잇몸 질환이 있고, 잇몸 질환이 있는 분들은 예를 들어서 전신적으로 뭐 잇몸 물론 관리를 못해서 그런 경우도 있지만 비타민이 부족하다거나 뭐 그런 것도 있을 수 있죠. 네. 사람이 다 먹는 대로 만들어진다고 하잖아요. 예, 사람 몸이. 일단 뭐 잘 씹어야 소화가 잘 되고 그래도 전신 건강이 좋아지는 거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우리 몸에 음식물이 들어오는 첫 단계지 않습니까, 입이. 그래서 여기서 분쇄를 입에서 많이 해줘야 위나 식도나 이런 데 부담감이 덜하죠. 이빨을 닦아야 되는 건 당연히 치아에 끼인 음식물들을 이제 기계적으로 제거해 주는 게 첫 번째 목적이죠. 예. 치아 사이사이에 낀 뭐 질긴 부분들이나 이런 게 끼기 때문에 또 나이가 들수록 많이 끼입니다. 젊었을 때는 안 끼던 분들도 나이가 들면서 잇몸이 내려가면서 공간이 많아지고 그래서 많이 끼죠. 근데 그거를 치약보다 더 중요한 게 칫솔입니다. 칫솔질만 제대로 하고 그 치실만 뭐 하루에 한 번 정도 치실만 제대로 할 수 있다면 치약은 안 써도 된다. 있으면 좋겠지만 없어도 된다. 소금은 소독 효과는 있죠. 당연히 소독 효과는 있는데 굵은 소금 같은 경우는 잇몸에 자극이 너무 많이 되거나 그 소금 결정이 치아를 마모시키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너무 많이 사용하는 거는 좀 피해야 됩니다. 칫솔 그 행위 자체가 중요하다. 어떤 치약을 쓰는 것보다 칫솔 행위를 똑바로 하는 것이 중요하다. 기계적인 제거. 네. 그건 임플란트로 치아를 몇 개나 만드느냐에 따라 중요한데, 예를 들어서 중간에 치아가 하나가 빠졌다고 하면 주변 치아 색깔로 맞춰야 되겠죠. 근데 예전부터 틀니를 쓰시던 어르신께서 틀니 빼고 임플란트로 다 하고 싶다 하셨는데 굳이 옛날 누런 색깔 치아를 만들 필요는 없겠죠. 어차피 치아를 새로 다 만들어야 되니까. 그때는 조금 밝게 만들어 드리는 편입니다. 물론 환자와 상의하에 좀 자연스럽게 나이에 맞게 노랗게 만들어 달라는 분들도 있고 피부 톤에 맞게도 하는 경우도 있지만 조금 대체적으로 밝은 걸 원하시죠. 그렇죠. 심미를, 그러니까 심미 수복하는 건 그런 심미를 조금 더 세분화해서 또 조금 더 자연스럽고 아니면 조금 더 아름답게 치중하는 학문이죠. 스트레스로 올 수 있는 구강 문제 좀 분명히 있죠. 소화불량으로 위산이 역류한다거나, 예, 처음에 그렇게 위산이 역류하게 되면 그게 반복되게 되면 치아를 부식시키는 경우도 있고 치아 색깔을 변하게 만들고 누렇게 만들고, 가장 큰 문제는 스트레스로 잇몸이 나빠지는 경우죠. 잇몸이 나빠지면, 잇몸은 굉장히 예민한 기관이기 때문에 그 사람이 몸이 나빠지거나 스트레스를 많이 받을 때 가장 먼저 티가 나는 게 잇몸입니다. 그래서 충혈이 생기고 양치질할 때 피가 난다거나 몸 육체적 무리를 했을 때도 마찬가지고요. 그런 경우에는 당연히 잇몸도 빨리 내려가고 잇몸이 빨리 꺼지면 당연히 심미상 보기에서 좋지도 않고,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치과 의사로서 진료할 때 어려운 점은 확실히 좁은 시야를 포커스해서 굉장히 자세히 봐야 되는데 거기에 계속 그 초점으로 계속 유지돼야 되고, 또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환자분이 가만히 있어야 되는데, 우리가 이제 다른 치료들 수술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뭐 전신 마취를 한다거나 뭐 재워서 하는 경우도 물론 치과도 요즘은 있긴 하지만 일반적으로는 아직까지는 안 하죠. 그렇게 안 하는데 이제 뭐 신경 치료를 한다거나 뭐 치아를 조그마한 치아를 깎아야 된다거나 거기 제일 안쪽에 있는 사랑니를 또 치료해야 된다거나 그런 경우에는 잘 안 보이죠. 입이 작은 사람, 그래도 좀 큰 사람이 있지만 입은 커도 또 혀가 큰 사람이 있습니다. 혀가 크면 또 그게 시야가 가리고, 혀가 큰 사람들, 혀가 또 치료하는 동안 계속 움직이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은 또 침이 안 들어가야 되는데 치료 사이트에 또 침이 들어가는 경우도 있고, 또 그렇게 되기 때문에 치과의사 시력도 나빠지고 자세도 나빠지고 그런 분들이 좀 어려운 점이 있습니다. 진료할 때. 진료할 때 자세가 좀 나빠지니까 아무래도 이게 좁은 공간을 숙여야 되고 좁은 공간을 보기 위해서 숙여야 되고 또 뭐 환자분들 입 벌릴 수 있는 것도 한계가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저희가 또 맞출 수밖에 없거든요. 진료할 때. 때문에 허리 디스크 아니면 목이라든가, 그리고 뭐 눈도 빨리 나빠지고요. 제가 딱히 많이 하는 건 없는데, 이제 주로 운동해서 풉니다. 운동, 달리기, 조깅을 하고 시간 나면 이제 헬스장에 가서 웨이트 트레이닝을 하고, 그렇게 안 하면 사실 치과의사라는 직업을 오래 할 수 없을 것 같아요. 뭐 의사분들 뭐 예를 들어서 뭐 술 먹고 놀기 좋아한다는 소문이 있는데 제가 봤을 때는 아닙니다. 보통 의사분들 굉장히 자기 관리 열심히 하시고 또 이렇게 해야 자기가 1년, 2년이라도 환자를 더 볼 수 있기 때문에 자기 관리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치과의 두려움, 근데 두려움도 있지만 부끄러움도 있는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아, 내가 입이 이래서 뭐 치과에 부끄러워서 못 가겠다. 그래서 제 친구들은 저희 치과에 옵니다. 근데 제 친구의 와이프들은 저한테 못 옵니다. 부끄러워서 남편 친구한테 이제 입을 보여주기가 부끄러운 거죠. 내가 이런데. 근데 저한테 말고 다른 데서 치료는 하겠지만 이 부끄러움이라는 게 물론 뭐 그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사람 몸이 지금은 평균 수명이 뭐 100세 시대라고 하지만 뭐 사람의 치아는 제가 생각하기에는 한 50년 정도 쓰게, 50살까지 쓰게 만들어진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 이후에 쓰는 거는 자기 복인 거죠. 이게 예전에 뭐 원시 시대 때부터 사람이 그렇게 뭐 많이 변하지는 않았지 않습니까, 사람의. 근데 평균 수명은 늘어나다 보니까 치아가 못 버티는 거죠, 그 사이에. 그래서 임플란트도 나오고 좋은 치료가 나왔지만 그걸 너무 부끄러워하지 말고 당연히 그 나이 되면 빠지는 게 정상이다. 저는 그렇게 보거든요. 요즘에 기술 좋아서 스케일링해서 잇몸도 튼튼하게 만들고 하지만 예전에는 그런 게 없었지 않습니까? 그것도 사실 어떻게 보면은 치석이 쌓이는 게 노화의 과정일 수도 있거든요. 예, 물론 뭐 떼주면 좋겠지만 몇 년 전에는 못 뗐을 거 아닙니까? 그런 걸 다 감안하면 50살 전에는 다 빠지는 거예요, 사람은. 그런데 이제 그거를 부끄러워하지 말고 자연스러운 노화의 현상이니까 오셔가지고 뭐 치과의사 와도 하나도 안 이상하거든요. 이게 이빨 빠지고 많이 썩은 사람마다 그건 제 일이기 때문에 그렇게 생각 안 하셨으면 좋겠고, 그 통증 같은 경우도 요즘에는 뭐 수면 마취라든가, 그리고 마취할 때도 뭐 통증을 좀 줄이는 마취, 뭐 도포 마취를 하고 뿌린다든가 무통 마취기라든가, 진짜 심한 경우에는 뭐 약물을 투입해서 살짝 재워서 치료하는 수면 마취도 있기 때문에 너무 그렇게 생각 안 하셨으면 좋겠고, 더 늦기 전에 한시라도 빨리 오는 게 통증을 줄이는 길이다. 네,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현대인들이 어떻게 보면은 지금 건강보험공단에서 통계 낸 걸 보면 감기보다 더 흔한 질환이 잇몸 질환이라고 하거든요. 예, 그래서 잇몸 질환은 누구나 거의 정도의 차이는 있지만 다 갖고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근데 그 정도의 차이를 본인이 잘 파악하셔야 되는데, 보통은 초기 단계에 뭐 피가 조금 난다, 아니면 조금 욱신욱신하다, 뭐 근질근질하다, 그런 느낌이 있는데, 사실 그게 계속 되면 치과에 올 텐데 뭐든지 주기를 타거든요. 또 이러다가 또 며칠 뭐 또 괜찮아졌다가 또 이러다가 또 까먹다가 이게 점점 이제 만성화되면은 이제 옆에 이제 처음에는 잇몸만 안 좋다가 시간이 지나면서 잇몸 아래 뼈에 영향을 미치죠. 그러면 치아를 이제 강하게 잡아야 되는 뼈가 못 잡아주고 뼈가 내려가고 잇몸이 내려가고 이제 그때 되면 치아가 흔들리게 되는 거죠. 그래서 치아 흔들리는 것도 심지어 참는 분이 계세요. 근데 흔들리다가 이제 고름이 나고 이제 탱탱 붓죠. 많이 부으면 그제서야 치과에 오시는데, 그렇게 되면은 좀 많이 늦죠. 많이 늦고 이제 어쩌다 뭐 열심히 해서 살리는 경우도 있는데 굉장히 힘들고, 환자분들이 아이고 이렇게 해서 살릴 바에는 차라리 뽑아달라고 하실 분이 있을 정도로 힘든 과정이기 때문에 좀 빨리빨리 오시면 좀 치료가 용이합니다. 그렇죠. 초기에 오시면은 그래도 가능성이 있는데, 초기에 오면은 스케일링 제거하고 잇몸 치료만으로도 잡을 수 있는 이제 치주염인데, 그걸 어느 정도 임계점이 넘어버리면 그렇게 해도 치아 자체가 흔들리는 것 자체가 이제 문제이기 때문에 낫지가 않는 거죠. 잇몸이 나빠지는 처음 단계는 자기가 느낄 수 있는 것 중에서는 감각이죠. 약간 좀 치아가 솟구친 것 같다. 위아래가 치아가 그 치아가 많이 안 닿았는데 조금 더 많이 닿는 것 같다가 첫 번째가 될 수 있고, 그리고 치아가 우리 경상도 말로 우리하다, 욱신하다. 아주 아파서 뭐 잠 못 잘 정도 같으면 당연히 다음날 치과에 오시는데 그런 것도 아니고 좀 욱신한 것 같다. 그리고 아침에 양치를 하고 침을 뱉었는데 피가 좀 섞여 나온다. 이럴 때는 무조건 스케일링을 받으셔야 되고, 스케일링이 또 요즘에 1년에 한 번씩 보험이 되기 때문에 안 받으면 손해입니다. 1년 있다가 다음에 1년 된다고 해서 두 개가 되는 게 아니고 없어지는 거기 때문에 무조건 와서 1년에 한 번씩 점검 받으시고 그렇게 주위 치과를 빨리빨리 찾아가셔야 됩니다. 처음에 조금이라도 이상이 생겼다는 그 느낌이 드시면, 우리가 흔히 치아가 아파서 치과에 갔을 때 신경치료를 해야 된다는 말씀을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 신경치료가 물론 충치가 생겼다고 100% 들어가는 건 아니지만 충치가 치아의 신경까지 도달했을 때는 어쩔 수 없이 신경치료를 들어가는 겁니다. 신경치료라는 것은 그렇다고 신경을 막 약을 써서 살리는 건 아니고요. 치아에 들어있는 신경을 깨끗하게 제거하고 그 통증을 느끼는 자체 원인을 없애버리는 거죠. 그 신경치료한 곳에 치아를 이제 수복을 해줘야 되죠. 수복이란 말은 없는 걸 채워줘야 되는데, 그렇게 할 때 이제 덮어 씌우거나 아니면 레진 치료 같은 걸로 때우거나 하는데, 이제 덮어 씌울 때 아름답게 덮어 씌우는 것이 심미 치료라고 할 수 있습니다. 색깔도 맞추고 형태도 맞추고, 예. 충치 치료가 끝난 후 치아를 보철 치료로 이제 덮어 씌울 때 가장 중요한 것이 잘 씹는 거죠. 잘 씹게 만드는 게 첫 번째고, 이 주위 치아와 동일하게 씹히게 잘 이제 밸런스를 잘 맞춰야 되고, 두 번째가 인접 치아, 바로 옆에 치아하고 사이를 적절하게 해주는 겁니다. 이게 너무 타이트해서도 안 되고 너무 헐거워서도 안 됩니다. 그게 맞추기가 참 까다로운데 꽉 끼워버리면 불편하시겠죠. 환자분들이 뭐가 치아에 뭐가 여기 꽉 끼인 것 같다 하시는데 또 너무 헐거워 버리면 음식물이 잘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 적절하게 그걸 잘 조절해야 되는데, 그 단위가 거의 뭐 밀리미터의 뭐 100분의 1 단위이기 때문에 마이크로미터 단위로 조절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거를 잘 하는 게 굉장히 어렵습니다. 네. 현재 그 심미수복이라고 하면 보통 일반인들이 많이 생각하시는 것 중에 하나의 큰 카테고리는 라미네이트거든요. 연예인들 앞니 붙이는 게. 근데 예전에는 그 두께가, 라미네이트의 두께가 일정 부분 있어야 그 강도가 보장이 됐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강도를 주려면 두께가 두꺼워야 되는데, 두께가 두꺼우려면 치아를 그만큼 좀 많이 깎아야 되거든요. 근데 요즘에는 그 두께를 많이 줄였습니다. 지금 어느 정도까지 줄어들었냐 하면 현재는 치아를 깎는데 마취를 안 합니다. 그 정도로 살짝만 이제 깎아도 충분히 강도를 만들어낼 수 있는 보철물이 나오기 때문에, 그런 심미치료에서 앞으로 새로운 장은 라미네이트를 누가 얇게 잘 만들어내느냐, 거기에 달려 있다고 봅니다. 앞으로는 좀 더 발전할 거고. 네.
네, 시청자 여러분, 제가 대구에서 오래 활동하고 있는 치과의사로서 지역민들 여러분들을 위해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제 나이가 들수록 고령일수록 치아는 잘 썩지 않지만 잇몸은 쉽게 망가집니다. 어린이들은 치아가 빨리 상하고 잇몸은 좀 천천히 나빠지는 데 반해 고령일수록 치아는 안 닦아도 어지간하면 잘 안 썩습니다. 하지만 잇몸이 문제죠, 나이가 들수록. 이럴 때일수록 우리 대한민국의 훌륭한 건강보험 제도를 잘 활용하셔야 됩니다. 치과에서 스케일링 받는 게 물론 첫 번째로 중요한 거긴 한데, 그거 말고 지금 다니시던 치과나 인근의 치과를 가셔서 잇몸 치료를 해달라고 한번 해보십시오. 제가 권유드린 거는 6개월에 한 번, 아니면 1년에 한 번이라도 꼭 한 번씩 잇몸 치료를 받으시는 걸 권해드립니다. 특별히 나쁘지 않더라도 40대 중반 이후나 50대면 무조건 점검 받으시고 필요하면은 받으시길 권유해 드립니다. 이 구강 내 세균을 줄이는 것이 가장 중요한데요. 세균 수를 줄이는데도 스케일링과 잇몸 치료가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기 때문에 꼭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